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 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오월 십사일 엄청난 업데이트를 뭐가 많이 됐죠, 여러분들? 뭐가 업데이트됐는지 봅시다. 어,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사일 주요 변동사항입니다. Stun mastery가 일부 상황에서 정상 작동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아, 이제 스턴이 안 걸리던 것들 그런 게 있었는데 스턴 내성 올려주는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잘 먹힌다고 하고, 보스 몬스터에게 실 스킬 적용 불가능하도록 수정됩니다. 우리 아크메이지들, 썬콜들 행복했던 날들 갔어요. 예, 다시 파티가 안 될 예정이다. 자쿰은 내려놓고 이제 어, 사냥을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뭐 그래도 뭐 없어도 뭐 괜찮게 될 수 있지만 실이 무너져서 이제 우리들에게도 안 좋은 소식이죠. 보스를 더 쉽게 잡을 수 있었는데 애초에 아크메이지 분들이 얼마 없어가지고 이건 막혔다고 합니다. 캠프 회의장에 엔피씨가 숨겨지며 퀘스트 진행 불가능한 상황이 수정된다고 하고, 캠프 회의장이 아마 엘린숲인 것 같죠? 폐광 귀환 주문서 사용 조건이 적용되지 않던 점이 수정됩니다. 폐광에서 귀환 주문서 원래 안 써졌나봐요. 근데 이제 써지게 되나봐요. 일부 조건에서 엠피가 자동 증가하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오, 엠피가 자동 증가하는 게 뭐가 있었나 보네. 맵 로그 확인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 현재 맵에 발생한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이러면 이제 뭐 일 분 경험치, 뭐 십 분 경험치 이런 거를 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뭔가가 생겼나봐요, 여러분들. 배틀메이지 Advanced Aura 스킬이 일부 정상 작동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아, 여러분들 배틀메이지가 약했던 게 오라가 뭐가 적용이 안 됐었나봐요. 다시 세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채널 새로 고침 가능 시간이 오 초로 반영됩니다. 아, 채널 새로 고침이 있나 보네. 그래가지고 이제 채널 수가 이제 막 바뀌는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나 봐요. 어, 몬스터에게 지속 피해를 입히는 스킬로 몬스터의 체력이 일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되어 해당 스킬로 처치할 수 없게 변경됩니다. 아, 그 여러분들 그 불독이나 Flame Wizard들 독 뿌리고 막 그 불 쓰는 게 원래 일, 이어도 죽고 이랬나봐요. 일, 일에서 이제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일에서 살아있게 돼가지고 가서 막타를 쳐야 된다. 그리고 이제 혼돈의 주문서는 드랍되지 않게 변경이 되고 시간 조각 드랍률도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프 만용에 등장하는 드래곤 비늘, 드래곤 영혼 아이템 드랍률이 변경되는데 이게 과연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는 써져 있지가 않네요. 이따가 한번 서버 열리고 세 시간이 지나본 다음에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프랑 만용에서 요새 드래곤 비늘이랑 영혼이 안 나온다고 하던데. 채널 유아이 상태 범위가 수정됩니다. 초록색 채널이 사십구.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실제로 사람들이 채널이 얼마나 빵빵한지 알겠네. 다 빨채로 뜨겠네 이제. 구십에서 백 명일 때도 빨간색으로 뜬다고 합니다. 옛날엔 백 명이야지 빨강으로 떴죠. 그 다음에 일부 퀘스트 아이템인 공기방울 아이템의 드랍률이 변경됩니다. 필드보스의 등장 시간이 일정 랜덤 방식으로 변경됩니다. 약간 완벽하게 젠되는 건 아니고 조금씩은 랜덤이 들어간다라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스돌이 독식하는 사람들을 용납하지 않겠다. 무드가 좀 먹고 보스돌이 하는 애들 좀 더 고생해라 라고 바뀐 것 같습니다. 젠 딱딱딱 맞춰서 나오는 게 아니래요.
각 마을의 메이플 운영자 엔피씨에게 하루 한 번 고성능 확성기, 아이템 확성기 아이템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 이건 좋네요, 여러분들. 고화기랑 아이템 확성기 공짜여서 하루에 한 번씩 마린시티 아이파크 유튜브 방송을 어, 홍보할 수 있게 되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이 되니까 아이템 확성기는 아이템을 올려가지고 판매를 할 수 있는 확성기여서 하루에 하나면은 진짜 이 채팅창이 완전 시끄럽겠네요. 이제 좀 살아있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자쿰 입장 이후 삼 분 내로 자쿰이 소환되지 않을 시 파티원 전부 해당 맵에서 나가게 됩니다. 감히 엉덩이 붙이고 자쿰 자리 팔던 나쁜 악랄한 사람들, 입장하고 나서 삼 분 내로 자쿰 안 뽑아버리는 순간 바로 참교육 들어간다. 삼 분 내로 나가신다. 이제 이 자리 엉덩이 지키면서 그렇게 하던 사람들 이제, 근데 자쿰 입장하고 나서 삼 분 내로 자쿰 나가고 거기서 엉덩이를 붙이는 사람들이 있나? 자쿰 잡고 난 다음이 문제잖아요, 사실. 이게 좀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해요. 잡고 난 다음에 뭘 할 텐데. 네, 파티 경험치 홀리 심볼의 적용 구조가 수정되었습니다. 아, 큰 거 온다, 홀심. 파티 경험치를 분배될 수 있는 조건. 처치하는 몬스터가 보스 종류 몬스터가 아니며, 어, 보스면은 일단은 파티 경험치를 못 받는다는 거야? 잠깐만. 파티 경험치를 분배될 수 있는 조건. 그러니까 홀심 받을 수 있는 거라는 거죠. 파티원이 마지막으로 처치한 몬스터가 시간이 삼십 초 미만인 경우. 그러니까 삼십 초 제인입니다. 삼십 초 동안 사냥을 해야 돼요. 삼십 초 한 번은 잡아야 돼. 로나랑 비슷하네. 몬스터 레벨보다 캐릭터 레벨이 높은 경우. 몬스터 레벨 빼기 이십보다? 백이십 레벨짜리면 백 레벨보다 캐릭터 레벨이 높은 경우? 그럼 뭔 이야기지? 여러분들 이게 좀 공지가 좀, 여러분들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보이시나요? 보면은 이게, 이게 약간 이거가 좀 잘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홀리 심볼 시전자가 자기 자신인 경우 적용받을 수 있는 조건. 같은 맵에 있는 파티원 유저가 자신 포함 두 명 이상이며 파티원 모두가 마지막으로 처치한 몬스터 시간이 현재 시간의 차이가 삼십 초 미만인 경우, 시전자가 자신인 경우 해당 조건에 해당되지 않으면 오 퍼센트의 양만 적용됩니다. 그죠? 약간 이제 파티를 하고 있고 파티원 모두가 마지막으로 이제 삼 초 안에 이걸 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놀고 있으면은 심 못 받는다. 나도 무조건 사냥을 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오 퍼센트만 추가되고, 음, 이거는 심이 아니네요. 심이 아니라 그냥 파티 경험치야. 파티 경험치여서, 아, 이거네. 이거다, 여러분들. 쩔이 되는데 이십 레벨까지 쩔이 된대. 오 레벨로 원래 우리가 오 레벨 차이였잖아요. 근데 이십 레벨로 바뀌었네. 원래 여러분들 이게 파티 경험치 서로 파티를 할 때 오 레벨, 몬스터 레벨보다 오 레벨만 낮으면은 파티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백삼십이 레벨짜리 그 죽숲에서 사냥하려면 비숍이 백이십칠이라 했어. 근데 이제 몬스터 레벨이 백삼십이인 죽숲을 가려면은 백십이 레벨만 돼도 심으로 사냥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비숍은 떡상을 한 거죠. 비숍이 떡상이 된 거야. 저렙절이 되게 바뀐 것 같아요. 원래는 옛날에가 오 레벨만 차이가 나면은, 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 죽숲을 가려면 백이십칠을 찍어야 되는 거야, 비숍들이. 그러니까 아, 그 전까지 막 레벨업하기도 힘들고, 그 푸켄에 가려면은 백십팔짜리 푸켄 잡는데 백십삼으로 가야 돼. 그럼 비숍이 좀 버스도 타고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서포터가 서포터 못했다 했는데 이제는 백십팔이니까 구십팔 레벨도 푸켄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 이야기지. 몬스터 원래 마이너스 오였잖아. 근데 마이너스 이십으로 바뀐 거지. 예, 분배할 수 있는 조건이니까. 제 말이 맞아요. 예, 몸렙 이십 차이 나면은, 그러니까 몸렙보다 마이너스 이십보다 캐릭터 레벨이 높아야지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백이십 레벨짜리면은 이십 빼면 백이잖아. 내가 백 레벨보다 높아야지만 파티 경험치를 분배할 수 있다고. 그죠? 죽습을 이제 뭐야, 죽습이 백삼십이니까 백십이부터 갈 수 있는 거야. 백십이부터. 근데 백십이에 가지는데 내가 삼십 초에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어야 돼. 근데 백십이의 비숍이 과연 죽습을 삼십 초에 한 마리를 잡을 수 있을까? 이게 좀 힘들죠. 그 백십칠이면 갈만한 것 같은데, 일단은 약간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좋은 건 비숍들은 진짜로 레벨업이 쉬워졌고, 이 그냥 경험치 올리는 유저들도 비숍과 함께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막타를 어떻게 치냐에 따라서 이제 그래도 이제 비숍분들은 이제 우리도 훨씬 받으면서 사냥하기가 훨씬 쉬워졌다. 파티 사냥이 훨씬 수월해지겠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환영할 만한 패치긴 합니다. 근데 하나 아쉬운 건 너무 그거지 않나? 너무 좀 수명이 좀 짧아지진 않으려나? 경험치가 오르긴 쉬워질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쉽긴 하네. 너무 해놓은 거 아니야? 십 정도로 해놓지, 십 정도로. 예. 십 정도로 해놓으면 좋을 텐데 조금 아쉽다. 그래도 좋은 건 맞는 것 같다. 홀리심볼 시전자가 파티원인 경우 적용받을 수 있는 조건. 같은 맵에 있는 파티원 유저가 자신 포함 두 명 이상이며, 어? 같은 맵에 있는 파티원 유저가 자신을 포함해서 두 명, 어, 자기 포함해서 두 명, 한 명만 파티해도 된다. 파티원 모두가 마지막으로 처치한 몬스터의 시간과 현재 시간 차이가 삼십 초 미만인 경우. 그러니까 나는 삼십 초 안에 잡았어. 근데 비숍은 사십 초 만에 잡았어. 그러면은 심볼 그게 이제 적용이 안 되는 거야, 오십 퍼센트가. 둘 다 삼십 초 안에는 잡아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좀 완벽하게 된 거라 잠수절이나 이 심캐는 쓰기가 사실 힘들어요. 심캐를 쓰려면은 심만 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냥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개인적인 총평을 하자면 좋은 패치였다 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패치다 사실. 이거 하나 좀 아쉽긴 한데 실 스킬 적용 안 되는 거, 여러 가지 버그들을 개선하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확성기 확성기 풀어준 거고, 아마 여러분들 혼줌이 안 나오게 되고 시조랑 그리프 만용이 드랍률이 변경된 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 확률로 낮추지 않았을까요? 약간 혹시 태호님이랑 나중에 가셔가지고 알려주세요. 이제 어차피 시조 가실 우리 큰형님들이 정보를 알려줄 거니까. 만약에 이게 높아졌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려나? 펫은 지금 들어가 보니까 한번 펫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메이플 운영자가 주는 건가? 그 확성기도? 어, 메이플 운영자가 주네요. 들어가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말 가서 펫 버리고 받으면 다시 준다고 하네요. 지금 계속 주신다고 합니다. 들어가면 이제 확성기 넘쳐흐를 것 같으니까 마림저 드비 드람률 혹시 드래곤 만들 때 한 개씩 소모되는 거 바뀌었을까 확인 가보죠. 어, 리플 한번 떠나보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일단은 이렇게 돼서 아마 근데 드랍률만 바꿨지 제작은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변한 건 없다. 변한 거 없다 보시면 됩니다. 기간 늘어나요, 여러분들. 메이플 운영자한테 가가지고 여러분도 이제 맨 처음 해야 될 게 이제 고성능 확성기 지급 받아야겠죠? 하루에 한 번이니까 또 받으라고 하면은 하루에 한 번 받을 수 있다고 말을 하네요. 이거 열두 시 초기화인지 아닌지는 이따 열두 시 지나보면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달팽이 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상남자처럼 버립니다. 질렸어. 캐시 반지도 질렸죠? 그러면 이렇게 무한으로 바로 받아요. 바로 받으면은 일주일 또 추가됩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게 항상 하루에 한 번씩은 맨날 리필을 해주세요. 언제 없어질지 몰라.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아마 공지를 해주고 없앨 거예요. 이렇게 하면 기간이 늘어나서 여러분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인데 이십일일까지 쭉 늘어났죠, 여러분들. 싸게 싸게 공짜로 이런 만원짜리 펫을 계속 줍니다, 여러분들. 확성기 세 개씩 주네? 여러분들 하나 주는 게 아니라 세 개씩 준다. 세 개씩 주니까 여러분들 어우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카산드라에 뭐 생긴 게 있나 볼까요? 뭐 따로 생긴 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로 딱 끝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맵 유저 기록이 생겼다고 하니까 한번 봅시다. 맵 유저 기록. 아! 범, 범죄자들의 내역이 이제 로그가 남는다. 이 매크로나 핵들이 범죄 내역을 하면은 이 범죄 내역을 토대로 발견할 수 있다. 제가 한번 스킬 쓴 거를 쓴 다음에 새로 고침을 누르면은 어 뭔가를 쓴 게 뜨죠, 여러분들. 그래갖고 뭔가 적절하지 않은 뭔가를 사용한다면은 살려두지 않는다. 그, 그 스킬 쓰는 게 다 들어가나? 공격 스킬들도 뜨나? 가지고 오 초, 오 초가 그거라고 합니다. 오 초 지나면은 오 초 한번 조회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떠서 이게 약간 그거네. 맵에서 발생한 기록. 근데 다만 여러분들 만약 이렇게 기록이 되면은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여기 뭐야 시스템 옵션 가시면 아 이거 점점점 누른 다음에 설정에서 이 밑에 가시면은 기타 여기에 이거 캐시 삭제를 잘 하셔야 돼요. 캐시 삭제가 엄청 쌓이면은 넘어갈 때 렉이 많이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캐시 삭제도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초기화해주면 좋다고 어제 그 옥수님이 선, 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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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분? 또 어떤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권공을 캐러 가봐야 되니까 자, 오늘 이제 이 정보 이렇게 업데이트 내역 또 기분 좋고 설레는 업데이트 내역이 마, 많이 나와서 보니까 확성기가 살아 숨쉬잖아요, 여러분들. 여기다 또 한번 써줘야죠. 하루에 한 번씩. 어, 이건 아이템 확성기고, 아이템 확성기는 이렇게 내가 팔고 싶은 아이템들 올려가지고 아까 제가 화비 하나 먹었죠? 올린 다음에 영 점 팔 실코에 팝니다.
마린시티 아이파크 유튜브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와서 봐. 꿀팁 공유하고 갑시다. 했죠? 오늘은 자쿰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확성이 되니까 하루에 한 번씩 공짜로 홍보 가능하다. 예. 당일날에 주는 고학은 버리면 다시 안 줍니다. 한번 다시 눌러보니까 오늘 하루 썼으니까 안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갈수록 여러분들 좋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 조진웅님 오케이. 몇이신가요? 아, 서로 산다고 난리다. 이거 일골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서로 산다고 난리죠 합의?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는 하고 그 뭐야 일단은 여러분들 어 여기까지 일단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도움 되셨으면은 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들이랑 이렇게 이런 패치나 버프되는 공지사항들 제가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구독해 두시고 이제 알람 해 두시면은 이런 내용들 빨리 캐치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손해보지 않게끔 할 수 있게끔 제가 전달할 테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